난 두려워죠. 혼자 걷는 세상이 작은 바람 불어와 내 맘 알아주기를.
혼자 울지 마요. 작은 손 내밀어요. 너의 꿈이 지치지 않도록 두 손 잡아줄게요.
혼자 울지 마요. 작은 희망 모아요. 너를 위한 빛이 돼줄게요. 너의 꿈이 자라나도록.
난치병 장학증서 사례 발표에서 장학금이 치료비에 큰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교사들의 작은 정성이 아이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음을 느꼈습니다.
교육 현장에서 생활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을 만날 때마다 도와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과 절차를 몰라 고민했었는데요. 전북교육장학재단과 함께 희망을 전달하니 보람을 느낍니다.
아이들이 용기를 갖고 밝은 미래와 소중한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나눔의 문화가 확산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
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
기부는사랑입니다.
전북교육장학재단.